기부 쪽에서는 굵고 끝으로 갈수록 가늘게 돼요. 그걸 체리에서는 해내야 됩니다. 아니면은 체리는 조금만 관리 잘못하시면 하면은 청과 꽃이 똑같아져 버려요. 굵기가. 그러면 안쪽부터 눈이 다 틀려요. 근데 그런 식으로 압축, 이게 이제 쉽게 말하면 긴 걸 다시 밀어넣다 해서 압축이라고 하는 건데, 예.
예, 그러니까 이걸 무배를 주라는 얘기야.
예. 예.
무배를 주라.
<clears throat> 예. 1년에 보통 보면은 생육 중에 한 두 번 정도 들어가요. 그리고 마지막에 전정 때 다시 하고.
근데 이 나무로 봐가지고 내가 봤을 때는 도장지가 안 올라오겠는데.
도장지에
초세로 봤을 때.
수세를 봐가지고 도장지가 안 오는 게, 도장지를 안 오는 게 아닙니다. 나무 자체가 지금 토양 자체가 그런 건데, 지금 필요 없는 가지가 쉽게 말하면은 요 혼자서 살아야 될 가지가, 나무가 요거까지 같이 도는 거예요. 여기 힘을 빼고 있는 거예요. 그게 어찌 보면 여기 희생제가 되는 거예요.
저렇게.
그럼 만약에 지금 이제 첫 단부터 다시 조성해 나간다 하면 요걸 딱 따라버립니다. 요걸 따고 여기 연장지로 올라가는 거예요.
이제 그 세력을 죽인다는 얘기잖아.
예.
원래.
세력을 죽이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원래 이게 이 나무의 본 주관이 돼야 되고, 요거는 지금 희생제 역할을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지금 와서 첫 단을 만들어 나가려고 생각하신다 하면은, 우리는 여기 올 때 내일부터는 개작을 하기 때문에 요걸 따버려요.
이걸 딴다 이겁니까?
예, 이걸 따버려요.
오.
저쪽에 자리 잡았죠. 아니, 저 아니지.
저거 따는 게 아니고,
저쪽에 자리 잡았잖아. 일단
1단부터 다시 받아 올려야 되니까
아, 이걸 딴단 말이야.
1단을 받아 올릴 수 있을 자리는 1단을 받아 올리는데, 우리가
일단은 자리 잡았잖아.
이거는 1단은 못 받아 올리잖아요.
나는 저쪽 많이 하는데. 야,
이게 몇 개가 지금 빠지지도 않았지.
바짝 끄는 것 같은데.
8m 수형을. <laughs>
그래가지고 요걸 유인해가지고 이제 2단부터 받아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1단이 만들어졌지 않습니까?
예.
지금 1단을 못 만든 게 많아요.
예.
1단을 못 만든 거는 1단을 포기해버립니다.
아, 일단은.
예. 1단을 받을 수 있는 자리는 1단을 받아 올라가고.
그래, 지금 전지하는 게 지금 현재 8m 이걸 기준해가 지금 전지하고 있죠.
예. 예, 8m를 전제하기 전에 나중에 교육을 해드릴 때는 똑같은 겁니다. 결과지, 결실지, 이게 결실지 아닙니까? 결실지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대해서 교육을 해드릴 거예요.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느냐, 어떤 식으로 잘라가지고 어떤 식으로 유지를 시켜 나가느냐를 교육을 해드릴 거예요. 지금 8m는 요 농장하고 두 농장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나머지 분들은 어떤 수형인지 내가 보지를 못했어요.
아, 지금 교육하시는 8m 형이기 때문에 하는 것인 거예요?
아니,
지금 현재 이분이
예.
예.
지금 이거 8m 줄뛰어난 걸 기준해가 전지를 하고 있는
예. 그러니까 8m, 주관형이 아니고 8m 교육.
예, 지금은 8m를 전제하고 있고, 나중에 교육을 할 때는 KGB 주관형, 개심형을 통틀어 가지고 결실지를 관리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 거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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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뭐냐면은 이 결실지 아닙니까?
예.
그게 결과지지.
예. 결과지하고 결실지는 틀립니다. 이거는 결실지. 여기서 눈이 나와가지고 만드는 거는 단과지나 장과지라 해가지고 결실지. 그러니까 결실지하고 여기서 나오는 눈은 결실을 발휘시키는 건 결과지입니다. 결실지고 여기서 나와가지고 장과지를 뽑아내든지 단과지를 만들어내가지고 그 열매를 달 수 있게 만드는 거는 결과지입니다. 이게 쉽게 말하면 요게는 결과지로 속하는 거고 요거는 결실지로 속하는 거예요. 그러면 쉽게 말하면 개심형에서는 요게 결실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좋아.
개심형 쭉쭉 뻗어나가지 않습니까? 결실지에 결과지를 어떻게 붙이느냐에 따라 틀리는데, 체리에서는 결과지, 아니, 결실지에 단과지를 수형 구성할 때는 단과지를 형성시켜야 됩니다. 장과지하고 단과지하고 차이를 아시죠?
지금
단과지는 13cm 미만을 단과지라 하고, 13cm 미만을 단과지, 장과지는 50cm, 1m 할 수 있는데 그걸 장과지라 하는 겁니다.
예. 이상까지는 50.
근데 체리에서는 수형 구성기간 안에서는 무조건 단과지로 가야 되는 거예요. 단과지로 가고 수형을 완성시키고 와서 생식성장, 본격적으로 열매가 달리기 시작하면은 개심형에서는 그때부터 장과지 관리가 들어가야 됩니다. 안쪽부터, 무조건 안쪽부터 걸어 나와야 돼요. 무조건 체리 같은 경우에는 정부세성이 강하기 때문에 바깥쪽부터 결실지가, 결과지가 챙겨 나가야 돼요. 근데 무조건 안쪽부터 만들어 나와야 돼요. 그래야지 튼실한 결과지가 만들어져요. 어느 정도 체리가 정부시성이 강하냐 하면은 상당 부분 요려놨고 오래 놔놓지 않습니까? 1년이면 밑에 하단 눈이 한 개도 없어져요. 열매 달 자리가 한 개도 없어져요. 근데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성장 자체가 여기 있는 나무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6월달이면 성장 멈춰봅니다. 6월 말에. 요거는 한 7월 말, 8월, 7월 말, 8월 달까지 갖고 있는데 성장은 잘 멈췄습니다. 그러면 힘이 떨어진다는 거죠, 지금. 이 나무 자체가. 뭐냐? 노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거죠. 수형 구성 기간 안에서.
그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초세는 지금 현재 어때요?
예. 예?
지금 초세,
수세, 수세.
수세.
초세,
예. 수세를 여기서 이제 관리하면은 수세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기세랑 오물입니다.
그 지금 현재, 아니, 사장님 봤을 때, 요 정도 상태면 수세가 어느 정도 되냐, 그걸 보통 지금 정상이네.
예. 예. 수세는 보통 정도입니다. 보통. 예. 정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조금 더 쉬어야 됩니다. 보통이면 뭐냐면은 결실이 됐을 때가 보통이어야 돼요. 근데 수형을 구성한 상태에서는 조금 더 쉬어야 됩니다.
그게 좀 약하더라고.
예, 약하다고. 예.
이런 거거든요, 전체.
이 중안이시네요.
네, 중앙에.
중안인데 지금 이게 장과지를 너무 많이 받았습니다.
아니, 나오더라 말이야.
근데 나오는 걸 이걸 수를 집었어야죠. 단과지로. 그게 4월 말에 단과지를 만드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여기서 성장을 가지가 발생되지 않습니까? 4월 말쯤에서 가지가 발생됐을 거예요. 그때 뭐냐면은 요 부분 위치에서 이 정도 위치 있지 않습니까? 이 정도 위치에서 순을 집었어야 됩니다. 순을 집게 되면은 어떤 게 나오느냐 하면은, 내가 여기 계신 분들이 화석을 못 맞기 때문에 바로 설명을 못 드리는데 <clears throat> 이게 이렇게 돼요. 아니, 그게는 화속이고 이걸 못 드려야 돼요. 이게 이 사람
지금 삼척에 와서 지금 전정을 해주고 있는데, 이 팔메트 수형을 아예 관리를 이렇게 지금 해놨는데 지금 전정을 하고 있어요. 다소니가 지금 하고 있는데, 이 전정, 이 교육 실무를 아예 배우지 않고 이렇게 컨설팅을 받지 않고 이렇게 한 거하고, 지금 보시면 수형이 이거는 주관형 같습니다. 이 팔메트가 아니고 딱 주관형이네. 주관형인데도 이 관리가 안 된 주관형 그런 형태로 지금 켜져 있네요. 근데 지금 이 나무들 지금 이거를 팔메트라고 지금 키워놨습니다. 지금 현재. 네. <laughs> 웃음밖에 안 나오고만요. 지금 하단이 좀 무거워야 되는데 하단도 지금 너무 가볍고, 지금 2단이 좀 힘이 강해요. 강한 편이고, 그리고 지금 기세라 5번인데도 너무 지금 측지를 많이 빼놔 가지고 정령 그 본 주지로 갈 힘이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나무가요. 지금 현재 압축도 아예 자름 전정도 아예 안 돼 있는 상태고, 현재 지금 나무 상태는 수세는 웬만큼 수세는 나오는 것 같은데, 그 정말 정령이 수세로 갈 주지로는 힘이 안 가 있고 힘이 다 음원대로 빠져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체리나무는 그런 것 같아요. 이 심어놓으면 다 체리가 아니듯이 관리를 안 하면 이 체리나무가 아니다. 나중에 폐원을 해야 된다. 그런 것까지 생각을 해서 이렇게 고민을 해서 식재를 하고 수형 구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손이 느낌상 어때요? 지금 나무 느낀 점.
일단은 당 구성이 <clears throat> 지금 여기 있는 팔메트들은 1단을 거의 포기해야 돼요. 1단이 너무 하에서 받아졌고, 그리고 지금 대다수 나무분들 보면 이 1단이 지금 제대로 구성이 안 됐기 때문에 여기를 다시 1단으로 잡고 가야 되고, 지금 이 나무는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지금 1단을 지금 최대한 맞춰주는 거고, 그리고 유인선, 1단을 매는 이 유인선과 하락폭이 지금
네, 맞아요. 네. 너무 커요. 한 30cm.
32 이렇게 커지면 차라리 여기에 수세를 좀 강하게 잡아주는 힘을 좀 받을 수 있는.
네. 너무 멀기 때문에.
2단은 지금 또 너무
그럼 수세 맞추기가 힘들겠네요, 나중에. 지금 요 간격이 원래 지금 너무 가깝죠, 그리고.
이 간격도 이제 나중에 잎이 커지고 가까워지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이미 벌써 이 나무와 이 나무가 너무 가깝게 한 나무씩 원칙적으로 한 나무씩 간벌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죠.
제대로 8m가 없어요. 기세라든 뭐든 육이든 상관없이 원칙적으로 따지면 한 나무씩 간벌이 돼야 돼요. 지금 이 나무 이 상태고, 지금 보면은 이 단도 지금 보면 여기는 굵고 여기는 수세가 약해서 가늘기 때문에 이쪽을 좀 길게 놔둬주고 이쪽을 짧게 하고, 그 위아래 밸런스를 봤을 때 최대한 하단을 일단 키워야 됩니다. 하단을 좀 길게 하고 하단을 같이 이 수세와 이 수세가 틀리기 때문에 이 둘의 수세를 최대한 맞춰요. 종합적으로 한 4가지를 봐야 돼요. 그리고 이제 좀 2월 가서는 여기서 절단을 해서 여기서 가지를 받아 나가고 하나는 주간으로 올려야죠. 지금은 여기 기온을 잘 모르기 때문에 괜히 주간을 건드렸다가 말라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주간은 안 건드려줘요.
주간을 내일 2월 달에, 아, 올 2월.
올 2월. 네, 올 2월 여기 기온이 언제쯤 전정을 주로 이 동네가 언제쯤 하는지 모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주간을 자르는 건 어렵지 않기 때문에 그냥 다니면서 툭툭툭툭 자르면 되니까 전체적인 수형을 다시 잡아주고, 전체적인 수형. 그리고 최대한 끝이 말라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눈 한두 개를 더 놔두고, 실질적으로 여기서 말아야 되죠. 눈 한두 개를 더 놔두고 지금 제가 이렇게 자르고 있는 거예요. 원래는 이제 여기서 잘라야지 수세가 맞는 건데 혹시 몰라서, 세 개가 티 나오겠죠. 제대로 티 나오면 그 중에 이제 가장 가는 얘를 가면 돼요. 이렇게. 네, 그렇게 하면 됩니다.
지금 이것도 사실상은 일단은 이거는 완전히 1단을 포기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1단을 포기하고 여기서 다시 1단을 잡아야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 나무 같은 경우는 쟤하고는 완전히 또 다르기 때문에 일단은 1단을 포기할 거고 여기를 1단으로 생각하고 지금 전정을 할 겁니다. 여긴 당연히 주간을 얘로 갈 거고 얘는 주간이 될 수 없으니까. 그래서 밑에 나무는 밑에 1단은 포기를 할 겁니다. 그냥 그대로 가져다 보고
차라리 이거를 주간형으로 가면 어때요?
지금 여기서 주간형을 받으려면 이걸 다 유인선을 다 풀어야 되니까 시설이 아깝겠죠. 차라리 저 같으면 여기서 UFO를 가겠습니다. T형으로. 눈이 다 살아있기 때문에 UFO로 받아 올리고 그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UFO로 쭉쭉 저렇게 지금 저쪽을 전체적으로 다 보면 차라리 UFO를 받는 게 더 빠를 것 같아요.
UFO.
절단을 해가지고
나는 이 나무를 보면서 차라리 주간형도 <laughs> 괜찮겠다.
주간형을 지금 하려면 거의 도륙을 해서 이 시설을 다 뽑고 한 줄을 다 없애야 돼요. 한 줄. 아예 한 줄을 다 없애야지만 주간형이 만들어지겠죠. 적어도 6m는 돼야 되니까. 근데 지금 주간형도 할 수 없고 8m는 지금 다시 여기를 1단으로 생각하고 잡아야 되고 최대한 여기 살릴 수 있는 건 다 잘 살리고 그렇게 가야죠. 근데 가장 시급한 거는 여기는 아무리 기세라 5든 6이든 지금 보면은 벌써 이 둘이 지금 맞닿잖아요.
그렇지.
꽃눈도 들어오지도 않았고 아직도 2년이나 더 남아요. 벌써 맞닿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한 나무씩을 다 베놔야 돼요. 베내든지 아니면 덮어서 딴 데로 옮겨서 걔는 주간형이 좀 하든지. 누가 봐도 이거 다 지금 겹치는데 이 상태로는 힘들죠.
8m 간격은 적당히 거리가 얼마 둬야 된다.
기세라 같은 경우는 5m, 콜트 같은 경우는 V로 뺐을 때 4m고
5m, 5m 정도 돼야 돼. 여기 지금 2.5m인가?
예, 되게 저희들도 8m 1.5m 같아요.
2.5m 하면 안 돼요.
이 상태로는 가장 좋은 거는 UFO죠.
UFO밖에 없죠, 진짜로.
근데 이 나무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이 나무는 지금 이제 제가 얘기했듯이 1단을 없앨 거예요. 일단은 그냥 가는 걸로 하고 여기를 다시 1단으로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그냥 기본적으로 힘이나 뺄 수 있는.